안녕 안녕 나는 승배야. 일단 여기에 우리 오늘의 주인공.
주인공이야, 뭐 주인공까지야 이게.
아니, 무슨 가구 사러 가냐는데 책상들을 좀 안 샀어. 의자도 아직 안 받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사겠다고 이제 보러 가는 거예요.
아니 근데 아 아니 이게 승배가 동서 동서가구 될 거예요. 동서가구 여기 존나 비싼 데잖아. 나 이케아 가려고 했는데 이 새끼 이케아가 안 이쁘대 여러분.
아니
이케아가 더 낫지 않아요 가구는?
아니 이케아가 나은데 얘들아, 너네도 알지만 이케아는 아, 아 니네가 뭘 알아.
아까 이케아가 낫대잖아. 아니 여기 존나 비싸.
안 비싸다고.
이케아하고 배송비 합쳐도 이케아가 더 싸.
그럼 이케아 가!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게 육백이에요?
전 있어요.
이거 괜찮을 것 같아. 난 이거 잘 모르니까.
그러면은 그냥 내랑 비슷한 색깔로 해.
아 그래? 니 이 색깔이야? 승배야?
내가 나 이런 색깔이지.
어, 왠지 저 갈색이 더 정감 가는데?
아, 얘 정말. 야, 너가 지금 방송 신경 쓸 때지. 네가 지금 디자인 신경 쓸 때야? 정신 안 차려? 어? 방송 선배, 야? 지금 당장은 선배님이라 불러. 뒤에도 여유분 있어야 좀 농, 저 좀 뒤에도 모니터 놓기 편하고 하니까.
잠깐만 내가 한번 그 시뮬레이션을 해볼게. 이, 이 어차피 그럼 이제 모니터가 가운데 이렇게 있어.
시뮬레이션 해본다고? 네.
그럼 여기 이렇게 대각선으로 놔야 되잖아.
그치?
그럼 그럼 좁네.
큰 거 싫다며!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해봐.
어.
자, 여기서 갑자기 피클 판다님께서 별풍선 백 개.
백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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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렇게 리액션.
아, 저거도 있다, 저거.
네, 저거는 너무 비싸서
음, 사, 사, 사주면 안 돼?
뭐?
돈 많이 벌잖아. 사, 사, 사.
개소리야, 씨.
육만 오천 원에 해드릴게요, 그냥.
아, 그럼 이건 그 이 친구가 계산해 줄 거예요.
아니, 그, 얼마라고요?
십삼만 오천.
그거, 이거, 그 조그만 거 있잖아요. 조그만 책상 주문 제작한 거. 그건 제가 계산할게요.
그게 더 비싼가요, 선생님?
아니지. <laughs> 큰 게 더 비싸지.
큰 거 해줘, 이왕 해줄 거면.
안 해. 아, 아, 안 해줘.
<laughs>
이거 카드로 해도 될까요? 그래, 해도 되네.
고마.
고맙다. 그래, 그, 대신 밥은 네가 사라.
그건 좀. 아니야, 그 일단은 공과사는 확실히 하자.
어?
오늘 이거 나 때문에 킨 거니까 별풍선 받은 건 다 나, 나, 나 줘.
그래, 샀잖아.
누가 사달래?
아, 너는 진짜 맞을 짓을 해, 니는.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방송 중에 누가 담배를 피워. 뭐, 담배 하나 피우고 올게요. 예, 담배 하나 피우고 올게요. 예. 야, 어디가? 어디가, 씨발, 어디가? 잡아야겠다, 씨발. 씨발 새끼. 아, 미친 새끼, 진짜. 아, 빨리 열어. 내가 진짜 사줬잖아. 아, 빨리요. 열어주세요.
네, 그 제가 태워줄 테니까요. 의자 좀.
예? 미친 새끼 아니야. 미친년아, 빨리 열으라고, 씨발, 정말.
문이 닫힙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아파. 아, 진짜 아파. 아, 아.
빨리 약속 약속하고 열어.
아, 약속할게. 아, 약속할게.
새끼손가락 꼬리 깔고.
아! 아, 짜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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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쓰레기 같은, 이, 개같은, 씨발, 같은 새끼.
어머 씨발 내려.
족같 병신아 꺼져. 환불하라고요? <laughs> 아이 무슨 환불이야. 원래 아니 아니 원래 팔릴 생각이어서 환불은 좀 그렇고, 아 나는 똑같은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아.